자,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조회수가 또 많이 나온 현장이죠. 그 현장을 다시 한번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동두천시 보산동입니다. 보산동. 지하철 1호선 보산역에서 532m. 500m니까 5분 걸리겠죠?
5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예, 532m.
한 4분 59초?
4분 59초 정도. 네, 4분 59초로 정리를 하고요.
네. 네.
자, 12개 동 88세대.
12개 동.
예, 근데 90세대 늘어났습니다.
오.
90세대 늘어났고요. 지금 대단지예요, 대단지. 아마 지금 공사가 한참 진행 중이어서 조금 어수선하긴 한데 안에 들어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네.
깜짝 놀랐죠, 그때?
아유, 무지하게 놀랬죠.
무지하게 놀랐습니다. 자, 초중고등학교는 옆에 6개가 있어요.
오.
학교로 둘러싸여져 있는 동네입니다. 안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외관 같은 경우는 대리석과 라임스톤으로 마무리했고요.
맞아요.
층고가 또 3m.
그쵸.
예, 분양 평수가 45평형이에요. 그러니까 안에 내장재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렇죠.
바로 가실게요. 가시죠. 자, 오늘은 4룸, 3룸, 2룸이 다 있는데 오늘은 4룸을 찍어 드릴게요.
이게 투룸 찍어달라고 문의가 쇄도를 했어요.
그쵸. 조금 아직 마무리가 안 돼서 그 마무리 되는 대로 2룸을 또 찍어 드릴 거고요. 바로 강프로 뒤가 3룸인데 오늘은 4룸을 찍어 드릴게요. 여기서 방 하나만 없다고 생각하시면 똑같은 집이니까 그거 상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자, 들어오세요.
전실 바로 지나가나요?
그렇죠. 바로 옆으로 가죠.
와.
이게 신발장이에요. 네, 양옆으로 3개, 3개, 6개가 있고요.
오. 네.
그리고 요 뒤로 1층형 테라스가 또 있어요.
어우, 햇빛.
네, 테라스 여기 하나 있고 전층이 다 있는 거예요. 전층이 다 테라스가 있어요.
그러면 천장이 막혀 있다는 거?
그렇죠. 막혀 있어요. 다 막혀 있어요. 지금 마무리를 안 하셔서 그렇지 다 막혀 있고요.
네.
여긴 테라스가 2개예요.
오.
앞뒤로 2개. 네.
네.
신발장 6칸 있다는 거. 그리고 사이에 중문이 또 있어요.
오.
신발장 중문이.
네.
그리고 여기에 우리 집 중문이 있어요.
아.
네. 나무로 돼가지고 이렇게 문이 열리는 집 흔치 않죠.
그렇죠.
흔치 않죠. 자, 양프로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벌써 등부터 다르죠.
아. 그렇죠.
이 내장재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야, 전실 등 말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전체 소등등 양옆으로 하나씩 있고요. 쭉 복도형에 쭉 들어올게요.
오.
높이가 3m입니다.
3m.
4룸이니까 들어오자마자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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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방인데 첫 번째 보이는 제가 4번 방이라고 할게요.
네. 네.
4번 방 들어오세요.
야, 역시 봐도 봐도 고급져요.
그렇죠. 근데 이거 강프로 왜 이게 안 해? 원목마루.
원목마루 얘기하려고 했죠.
했어? 이 원목마루예요, 원목마루.
이게 일반 자재 중에 그래도 바닥 자재 중에는 사실 바닥 자재 잘 안 쓰는 거예요.
맞아요.
비싸가지고.
그러니까.
이 원목 마루가 자재가 수급이 원활치가 않아요.
맞아.
근데 여기는 확보를 해서 지금 원목 마루로 했고요. 이거 다 저거 아니야.
그리고 원가가 너무 올라간대요.
그 강마루.
이거 끼면.
그렇죠. 이거 강마루 아니야.
예, 아니에요.
원목 마루예요, 원목 마루.
맞아요.
저희 그 한옥집에 가면 마루처럼 원목 마루 두꺼운 걸로 한 거예요.
맞아요.
층간소음에도 좋고, 그리고 충격 흡수라든가 아니면 보기에도 좋고.
그쵸.
여기 4번 방이에요.
아,
사이즈를 4번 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제가.
그쵸.
2798 나오고요. 3180.
어우.
그러니까 이게 4번 방이라고 하기엔 너무 커요.
그니까.
그죠? 근데 이게 첫 번째 있으니까 내가 그냥 4번 방이라고 할게요. 자, 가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오면 또 앞에 이제 맞은편에 방이 있어요.
아, 오.
요거는 3번 방이라고 하기엔 좀 뭐한데 사실 2번 방이거든요.
그렇죠.
순서상 제가 3번 방이라고 할게요.
네.
네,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가 되고, 테라스, 요 창문이에요.
네.
테라스 아까 저 하나 있었잖아, 앞에.
맞아요.
예, 여기도 뒤에 하나 더 있어요.
오.
와보세요.
오. 야, 이 방 쓰는 사람이 제일 좋겠다.
그렇죠. 저도 이 방 쓸 거예요.
저도요. 이거 같이 써야 되네.
<laughs> 아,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네.
앞뒤로 테라스가 하나씩 있고요. 그 중간에 이렇게 옷장까지 있고, 여기 창고로 써도 되겠다, 그죠?
네.
네, 여기다 이제 자주 쓰지 않는 물건 같은 경우 위에다 올려놓고, 자주 쓰는 물건은 밑에 내려놓고.
그쵸.
이게 어떻게 보면 서울의 1번 방의 드레스룸 같은 그런 분위기?
그쵸. 맞아요.
사이즈 재드릴까요?
네.
사이즈 재드릴게요. 2963 나오고요. 3275. 서울의 1번 방이네요.
맞아요.
1번 방 사이즈네요. 요게 이제 세 번째 방.
방방마다 에어컨이 다 있어요.
방은, 그러니까 에어컨은 5대예요, 총.
네. 오.
방이 4개잖아요.
네.
그 거실에 하나. 그래가지고 총 5대.
그 에어컨 안 물어볼게요.
물어보지 마세요. 그냥 에어컨 다 있어요. 아, 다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그냥 2번 방이라 할게요, 순서상.
그쵸.
네, 여기 이제 2번 방이고, 네, 요거는 이제 지금 아직 안 들어간 집들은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방이 다 커서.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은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요거 안 들어간다고 해서 할인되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이왕이면 받는 걸로 해서 여기 옷장하고요.
무조건 해야죠.
그 다음에 밑에 옷장하고, 그 다음에 위에 수납장, 창문 있고, 창문은 이중창으로 KCC 걸로 마무리 하셨어요. 지금 집이 하나도 안 덥죠?
하나도 안 더워요.
바깥에서 한 38도인데 지금.
그러니까.
이 집이 이래요. 원목마루 집이.
아, 진짜 바깥의 날씨 진짜 속된 말로 찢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2804 나오고요. 3170 똑같다 이거는.
진짜 크다.
이렇게 해서 드리고, 요거 왜 안 물어봐요? 스타일러?
아, 스타일러.
요거 드리는 거예요.
스타일러.
요거는 요거 갖다 놓으신 건데 편하게 아무 때나 요 집에 아무 데나 갖다 놓으셔도 그건 뭐 집주인 마음대로니까.
네. 그렇죠.
요것도 아치형.
와, 그림이다. 여기에서 딱 보는데 집 같지가 않아요.
이거 좀 너무하게 무지하게 너무 과하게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집이 과해.
<laughs> 와, 이게 좀 과하잖아요, 이 앵글이.
<laughs> 맞아요.
와, 진짜.
야, 어떻게 집을 이렇게 해놨지?
그러니까요. 예. 여기서 이제 메인 화장실 무지하게 넓죠.
야.
거짓말 조금 못해서 서울에 3번만 해요. 아, 그죠?
그렇죠.
거짓말 조금, 예, 조금 가장해서.
네. 맞아요.
위에 휴지엔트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샤워기, 해바라기 샤워기 1층으로 된 거 갖다 오셨고, 코너 선반도 위에 아래 샤워 부스까지. 이거는 샤워 부스가 무조건 있어야 돼. 예, 무조건 있어야 돼서 샤워 부스까지 갖다 오셨고요. 세면대, 변기, 변기인데 또 비데가 있네요.
아, 비데.
예, 드리는 겁니다.
네.
자, 여기는 뭐 <laughs> 변기 한 4개, 5개 써도 되겠는데요.
그쵸.
휴지엔트 뗀 거 말씀드렸죠?
네, 말씀드렸어요.
건식으로 쓸 수 있는 휴대까지 있고, 또 이제 물내림도 자동으로 쫙 누를 수 있는 문은 다 드릴 거예요.
네.
여기 이제 메인 화장실이었고요. 자, 이제 주방 한번 가볼게요. 아, 맞아. 여기 GTX C 노선이 연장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네.
연장해줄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은 옥정까지 오는데 덕정역에서까지 몇 정거장 안 되니까 그거 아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네.
아, 거기서 찍으니까 이거 보여드릴까요? 이거 엄마 식탁인데 어묵 사이즈 봐요.
네.
두께 다르죠?
진짜 두꺼워요.
요것도 드릴 거예요. 네.
위에 막 상처 많이 나고 기스나면 대패로 한번 깎아도 15번 깎았어요. <laughs>
<laughs> 그래요. 뭐 그럼 목수를 불러야 돼, 깎을 때?
한 35년 쓰겠다는 말이에요.
아, 그렇죠.
<laughs> 와, 진짜 오래 쓰겠다.
30원 더 쓰셔도 돼요. 여기 식탁뿐만이 아니라 싱크대 상판도 이걸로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거든, 사실은.
맞아요.
근데 이걸로 하셨고, 그때 설명을 드렸지만 물이 자주 튕기는 곳이라든가 아니면 미끄럼 방지 때문에 여긴 타일로 공간 분리해 놓으신 거예요.
맞아요.
요거는 냉장고는 드리는 거 아닙니다.
네.
요거 이제 샘플을 갖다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가 1층으로 들어가 있어요. 삼성 걸로.
근데 너무 식세기라고 모르고 보면은 그냥 문이에요. 완전 일체형.
자, 모르죠?
네.
이거 맞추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맞추는 거예요, 색깔. 그래서 식기세척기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광파 오븐, 전자레인지 기능까지 있는 광파 오븐까지 옵션으로 드립니다. 자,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거 볼까요? 아, 아이디어 상품.
그렇죠. 여기도 수납장도 이쁘게 이렇게 해서 딱 오셨습니다.
네.
설치해 놓으셨어요. 상부장, 하부장 모자라지 않죠?
모자라지 않죠.
그쵸. 충분하죠.
네.
아, 그리고 이게 뭐 주방창인가요? 제가 볼 땐 창문인데 그냥.
그쵸.
창문까지 갖다 오셨습니다. 전자레인지 밥통 놓는 공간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사각형으로 해서 전원주택용으로 갖다 오셨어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오셨고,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오는데 인덕션 상부 갖다 오셨어요.
네.
이유가 있어요. 자, 들어오세요.
네.
여기에 가스가 있어요.
아,
가스 2구가 들어와 있고 보조 싱크대가 들어와 있어요.
다용도실 얼마나 넓으면.
다용도실이 얼마나 크게요? 아, 이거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러니까요. 네.
아무튼 여기 시스템 장까지 갖다 오셨으니까 이거 다 드릴 거예요.
와.
세탁기 갖다 놓으시면 돼요.
네.
세탁기가 건조기 갖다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번에 설명 한번 드렸는데 이거 작업하는 거 그냥 일반 무슨 벽지 같은 거 아니에요.
네. 네.
이거 다 작업자가 다 그 인부들이 수작업으로 다 한 거예요, 이렇게.
맞아요. 그러니까 탄성 코팅을 이렇게 할 줄이야.
이게 돈이 훨씬 많이 들어가죠.
그쵸.
시간도 많이 들어가지, 돈도 많이 들어가지.
그쵸.
그만큼 정성을 많이 기울였다는 뜻입니다.
네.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주방 설명은 대충 끝났어요.
와.
더 하고 싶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도 하고, 아까 우리가 태양빛에서 <laughs> 한번 힘을 빼고 갔더니 자, 에어컨 시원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양 옆으로 동일한 느낌의 탄성 코팅을 해 놓으셨어요.
아. 네.
집이 훨씬 더 럭셔리해 보이죠.
와우.
그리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요거 앵글 있잖아요.
예.
요거 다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 디자인에 맞게 맞는 사이즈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직접 공장에다 맞추신 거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한 노력 아닙니까?
저 진짜 이렇게 생긴 wainscoting 처음 봐요.
아니, 그러니까 아무도 말 안 하면 모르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집 짓는 사람은 하나하나 정성을 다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밀한 거 보면 우리 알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정성을 했는지. 그래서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예요. 거실 사이즈 안 재드릴게요.
재주세요.
왜요?
너무 커서 재야 돼요.
아, 너무 넓은데 이거? 4,900이에요.
아, 포룸에 4,900.
네, 4,900, 4,900이에요. 그냥.
예.
그 5m예요, 5m.
그렇죠.
10cm 빠지면 5m예요.
예.
이게 거실이에요, 거실. 분양 평수가 45평형이니까.
그쵸.
그러면 이제 어떤 감인지 아실 거예요. 이제 안방을 한번 가볼게요. 안방으로 가기 전에 가운데 드레스룸을 뺐어요. 이것도 아이디어죠. 방과 욕실 사이에 여기에다가 드레스룸을 이렇게 빼놨습니다.
그렇죠.
장도 다 드리는 거예요. 시스템 장도. 다 드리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게 세컨 화장실이에요.
아유.
어딜 봐서 이게 세컨이에요.
그러니까요.
메인 욕실이지.
야.
그래서 샤워 부스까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일반 수장, 시멘트 들어와 있으니까 공기 순하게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욕실창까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고요. 옆에는 이제 화이트로 된 유광 타일로 마무리 하셨습니다. 요게 세컨 욕실이라는 거. 자, 요게 이제 메인 안방입니다. 다르죠?
다르죠.
그죠? 다른 집하고 많이 다르죠?
다르죠.
그죠? 요거는 인테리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테리어인데 만약에 이렇게 꾸미시고 싶으시면 저 말씀해 주시면 어디서 샀는지 얘기해서 똑같이 세팅해 드릴 수도 있어요.
오, 너무 좋아요, 진짜.
재드릴까요?
네, 재주세요.
재드릴게요. 3397 나오고요. 3788.
야.
높이 3m예요. 의미 없어요.
아.
높이는 의미 없고 방 등 보세요.
그냥 모든 등이 다 샹들리에예요.
되게 이게 뭐가 따뜻한 느낌.
네.
그죠? 따뜻한 느낌을 주셨고 통창을 빼놓으셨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원형창을 빼놓으셨어요. 이건 픽스창이에요.
네.
아무래도 디자인적으로 좀 유리하죠. 여기 사각 들어가면 조금 촌스러웠을 거야.
그렇죠. 맞아.
그죠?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쁘게 마무리 하셨습니다. 요게 이제 안방 설명 끝이에요. 이게 이제 여기 포룸에 대한 설명 끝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4룸, 3룸, 2룸까지 다 있어요.
아, 진짜 투룸 궁금해요.
그러니까 2룸 궁금하죠?
네.
다들 궁금해 하세요.
맞아요.
다들 궁금해 하시니까. 근데 3룸 같은 경우는 구조는 여기가 총 6가지예요.
오.
그러니까 지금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
그쵸.
그러다 보면 날 새야 돼. 그러다 보니까 대표적인 거 4룸, 그 다음에 3룸 요것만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오셔가지고 보시면 된다 이거예요.
오시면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거기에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너무 이쁘죠, 집? 그러니까 이 집은 오면 말을 진짜 한번 길게 마음 먹고 하면 밤도 샐 수 있어요.
너무 이뻐요. 그쵸.
근데 최대한 영상 시간 때문에 최대한 간단히 간단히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동두천시 보산동이고요. 보산역에서 532m 떨어져 있습니다. 역세권이고 학교는 양옆으로 6개가 있으니까 학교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의정부 지나서 양주 지나서 동두천이거든요. 동두천이 지금 GTX C라인이 확장만 되면 끝.
그쵸. 끝.
여긴 끝입니다. 근데 덕정역에서 동두천까지요, 2개 역 정도만 빼면 됩니다.
그죠.
한 개 역이나 두 개 역까지만 딱 빼면 GTX C라인의 혜택을 볼 수 있는 지역으로 급부상합니다.
그쵸.
멀지 않습니다. 뭐 의정부 생활권이라든가 아니면 서울 북부, 경기 동북부 정도 생활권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도 충분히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는 조금 있어요. 자재를 좋은 거 쓰다 보니 조금 있습니다. 4억대 초반, 3룸은 3억대 중후반이에요. 그건 생각하고 오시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상담을 좀 주셔야 돼요.
네.
그거는 지금 전화 주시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룸은 2억 중후반.
투룸은요?
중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 자재의 투룸이야.
그니까. 너무,
요 스타일의 투룸.
너무 궁금해요, 진짜.
너무 궁금하죠? 다를 겁니다. 뭔가 달라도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강프로가 계속 이 집만 오면 이 집 사고 싶다고 지금 노래를 이 집을 노래를 부르는데 강프로는 너무 멀어.
언제 이런 집을 살아보겠냐고. 예.
자, 럭셔리한 집입니다. 전원주택 가시는 분들, 타운하우스 찾는 분들 한번 고려해 볼 만한 인테리어와 위치와 가격이기 때문에 한번 꼭 보러 오십시오. 멀리 가지 않으셔도 타운하우스에 사는 분위기처럼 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동두천시 보산동에서 집프로TV의 향기나는 남자, 향기나는 남자 이프로였습니다.
향기나는 남자!
자.